자, D127번 볼게요. 4차 함수가 있는데요. 순서대로 이제 뭐냐면 네 개의 수가 순서대로 이제 뭐냐면 등차 수열을 이룬다라는 겁니다. 이 등차는 뭐냐면 함수로는 직선이에요. 기하학적으로는 직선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4차 함수를 이제 그렸다고 칩시다. 이렇게 그렸다고 칠게요. 그렇죠? 자, 그리고서는 이렇게 이제 직선이 있는 거죠. 직선이 있는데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1이고 여기 얼마입니까? 0이에요. 여기 얼마죠? 1이고 이거 얼마다? 2다라고 되는 거고요. 이 지금 등차 수열이니까 이 간격이 어떻게 되냐면 이 간격과 이 간격, 이 간격이 모두 일치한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세요? 자, 그래서 문제에서 보시면은 어떻게 했냐면 위에 점 마이너스 1,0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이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그렇죠? 아이고, 이렇게 있는 거죠. 그렇죠? 그런데 2,0에서의 접선, 이렇게 접선이 이제 둘이 만나겠죠. 이렇게 이렇게 만났다 이겁니다. 그죠? 아이고, 자, 만났는데 k, 0에서 만난대요. K, 얼마?
0.
K, 0이래요. 그렇죠? 그럼 여기 뭐야? 이게 뭐라는 거예요?
X축.
그렇죠. 여기 x축 위에 있다는 거죠. 그래 안 그래?
예.
그래서 이제 함수, 우리 4차 함수를 fx라고 뒀고 이걸 우리 직선 보니까 gx라고 둡시다. 그러면서 우리는 gx 마이너스 fx가 어떻게 되냐면 4차 함수가 되면서 뭐라는 걸 알고 있냐면 x 플러스 1 x에 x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2라는 걸 알고 있죠. 그렇죠? 이거 이해되십니까?
네.
차함수로 표현을 한 거죠. 이해되세요? 안 되세요?
네.
이렇게 이렇게 될 거라는 걸 알고 있고요. 이게 마이너스 1, 0, 1, 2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4차 함수 그리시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될 텐데요. 이게 완벽히 좌우 대칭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렇죠? 여기 조금 이 녀석을 조금 해보시면 이게 왜 좌우 대칭이냐면, 아이고, 자, 이 간격이 완벽히 똑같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면 이게 어디에 대해 대칭이냐면 그 중점이 대칭인데 그게 얼마냐면 2분의 1에 대해 대칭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도 이제 그걸 뒷받침해주는 증거가 또 뭐냐면요. 이 기울기가 이렇게 내려오면 이렇게 되겠죠? 그죠? 이렇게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 기울기는 이렇게 될 텐데요.
그죠? 이 점이 어떻게 되냐면 어차피 함수라는 건 마이너스 gx라는 건 뭐냐면 내가 이제 x좌표는 같은데 y좌표만큼 내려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 점을 이 간격이랑 이 간격이랑 똑같다는 거잖아요. 그래 안 그래요?
네.
그렇죠? 그러면은 이 점은 어디로 왔냐? 이 점은 우리가 이제 다른 색으로 해볼까요? 자, 그러니까 보라색. 이 점은요 내려와서 이 k, 0이 되는 겁니다. 그렇죠? 돼 안 돼요?
네.
이해된대요? 근데 어차피 등차 수열이니까 여기 얼마다? 2분의 1이라는 걸 알고 있잖아요.
네.
그럼 k가 얼마다? 2분의 1이다 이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된 거야? 2분의 1의 대칭인, 그러니까 뭐야? 이게 0과 1의 중점이 딱 그거였는데 그거의 대칭인 거 내가 알고 있는데 그게 또 어떻게 된 거야? 여기 있는 점에 딱 내려왔다는 그 점이 되는 거지. 쫙 내려오는 거잖아. 무슨 말인지 이해돼? 이해돼? 오케이. 그러면 내가 차함수는 뭐야? 뒤에 있는 게 뭐야? x축의 역할을 한다라고 했잖아요.
네.
이해되십니까? 그도 그럴 것이 우리가 이 hx라고 이걸 잡았을 때 h prime 마이너스 1을 하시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다가 이제 이거 제외하고 여기다 넣는 거거든요. 그렇죠? 얼마가 돼요? 마이너스 6이 된다는 거 보이시고요. h prime 얼마? 2를 하실게요. 그럼 2를 하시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얘를 제외하고 넣으신 거 얼마다? 6이다 되어서 이 기울기 6이고 마이너스 6이라서 완벽히 좌우에 대해서 대칭이라는 게 더욱더 증명이 되겠죠. 그렇죠? 그럼 이제 여기 얼마냐면 2분의 1이라는 겁니다. x좌표가.
네.
그렇죠? 그리고 너가 구하는 게 뭐예요? K가 2분의 1이니까 F1이 얼마다?
20.
20이다 이거예요. 그러면서 F 얼마? 2를 구하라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자, F의 1이 어디죠? 여기죠? 여기잖아요. 여기 F의 1이 얼마죠? 20이죠?
네.
여기 구하라는 겁니다. 그렇죠? F의 2. 그럼 얼마만큼 증가하냐 보면 되는 거죠? 그래 안 그래요?
예.
그렇죠? 그런데 이거 잘 보세요. 0으로 내려갔죠?
네.
그렇죠? 얘는 얼마인데? 얘가 잘 봐. y는 얼마인데 이게? 6x죠? 그렇죠? 그죠? 기울기 6x죠? 근데 기울기라는 게 뭐야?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이잖아.
안녕히 계세요.
유정이 질문 없어?
저 했어요.
여기 2죠? 그죠? y좌표는 증가한 분량이 얼마여야 돼? 12여야만 기울기가 6이 나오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여기 얼마만큼? 얘 좌표로부터 12만큼 떨어져 있다는 거죠. 근데 봐봐. 이 교점이 어디로 온 거야? 여기로 온 거잖아. 그러니까 이 직선끼리의 교점이 여기 내려온 거잖아.
네.
얼마큼 내려온 거야? 12만큼 내려온 거지? 그럼 얘는 열로 내려온 이 보라색은 얼마만큼 내려온 거야? 12만큼 내려온 거잖아. 그게 2분의 1, 0, 여기 원래 보라색 얼마였다?
12.
2분의 1, 12였다는 거야. 그렇지?
예.
이해된대. 아, 그러면은 여기 이제 여기 있는 삼각형을 가져오면 어떻게 된 거냐면 지금 이렇게 된 거야. 자, 봐.
여기가 1,20이고 여기 뭐 하냐면 2분의 1, 얼마 12가 있던 거야. 그렇지? 여기 뭐가 있던 거야? 0, 얼마가 있는 거야. 그렇지? 근데 얼마인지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이 간격이 얼마야?
2분의 1.
8이지, 8. X좌표는 2분의 1이고.
예.
그럼 여기 얼마가 돼? 4가 되는 거야. 그렇지?
예.
2분의 1당 8씩 증가하는 거야. 이 등차수니까 일정하게 증가할 거 아니야.
네.
그럼 얘는 얼마가 되는 거야? 16이 증가하겠지. 그랑 그래. 왜냐면은 1 증가하니까. 2분의 1당 8 증가하니까.
아.
그렇지? 그러니까 얼마야? 이건 20 더하기 얼마? 16이 돼서 얼마? 정답은 36이다 라는 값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네.